안녕하세요. 일월 중순 일요일입니다. 어제는 토요일이었고요. 이만 원짜리 파티를 다녀왔어요. 이만 원짜리 파티를 보기가 드문 일인데 평소에 그런 생각을 좀 가져본 적은 있습니다. 이십 년 전에도 입장료는 만 원이었고 지금도 입장료는 만 원인데 모든 물가는 두 배 이상 훨씬 올랐거든요. 이 대관료도 옛날보다는 두 배 이상은 비싸졌을 것이고, 음식을 준비한다 하더라도 음식값이 비용 지출이 더 커졌어요. 어, 그래서 오는 손님들을 어, 대접하는 것은 똑같은데 대접해야 될 주최 측에서 지불해야 될 것은 두 배가 된 거죠. 어, 그런데 왜 이 만 원을 계속 유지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다면, 이건 이제 클럽이 많아지다 보니까, 매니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서로 이 인원을 유치하기 위한 이 경쟁이 심해지는 겁니다. 왜냐하면 만 원씩 받고 인원이 조금 오잖아요. 그러면 주최 측에서는 적자가 나기 때문에, 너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인원이 많이 와야지만이 이 클럽이 유지가 되거든요. 잘잘하게 선물을 많이 준비할 수밖에 없어요. 어, 우리 클럽은 선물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참석해 주세요. 뭐 파티 음악이라고 하면 거기서 거기입니다. 아, 음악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어, 그분이 그분이기 때문에. 예, 그런데 어떤 클럽은 사람이 더 많이 가고 어떤 클럽은 사람이 좀 덜 오고, 어, 이런 거는 이제 클럽, 어, 운영진에서 얼마큼 더 신경을 쓰냐에 달려 있는데, 조금 덜 오면은 적자가 나는 이 클럽 운영이 좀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이 매니아들은 좋은 거죠. 어, 만 원만 있으면, 어, 행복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, 그리고 내가 여러 군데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좋은 겁니다. 어, 특히 제일, 어, 치열한 곳은, 경쟁이 치열한 곳은 서울이죠. 서울. 서울의 원룸 댄스 파티가 이루어지는 곳이 굉장히 여러 곳에 있기 때문에 이 클럽 회장들은 그 경쟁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 만 원의 행복을 누가 더 주느냐 뭐 이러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어제 본 그 클럽은 갑자기 이만 원으로 올렸어요, 입장료를. 어, 이만 원으로 올리는데도 말이 많죠. 왜 너희만 이만 원으로 올리느냐. <laughs> 어, 난 반댈세. 주최하는 이 운영진의 그 마인드가, 어, 좀 파격적인 그런 시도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.
갑자기 이만 원으로 올렸으니까, 어, 똑같은 질이면 안 될 것 같아 보였는지 이 뷔페 식사를, 어, 준비했어요. 어, 그 식사만 하더라도 뭐 약 한 칠, 팔천 원의 가치는 하는 거니까 만 원 받아 가지고는 안 되는 파티이기는 하죠. 평소에 음식을 안 먹는데 그날은 일부러 밥을 안 먹고 들어왔죠. 그날 밥을 먹기 위해서. 이 반찬에 고기가 없는 건 좀 아쉬웠어요. 어, 다음에 한다 그러면은 이 제육볶음 같은 거나 소고기 볶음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뭐 아니면 말고요. 육개장 대신에, 예, 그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. 어, 처음에 사람이 입장하는 사람이 확실히 현저하게 줄어서 이 파티가 좀 썰렁한 느낌이 있었습니다. 한 1시쯤인데, 어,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사람이 오기는 오더라고요. 그때 이만 원짜리인지 알고 온 사람도 있지만 또 모르고 왔던 사람 중에는 아유, 이왕 왔으니까 그냥 이만 원 내고 들어가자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, 이만 원이니까 길 건너 다른 파티 장소로 이동하신 분도 있을 거고, 평소에 그 클럽에 오는 인원이 한 오백 명가량이 오는 좀 인기가 있는 클럽이거든요. 어, 만 원일 때 오백 명이었으니까 이만 원 받고 이백오십 명을 입장을 시키기만 하면 그 클럽에서는 성공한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어제 그렇게 되나 보다 싶었는데 춤을 추면서 점점 어, 사람이 많아져서 평소랑 별 차이가 없네. 몇 명 출만한 사람만 있다면 사람이 없는 게 더 좋아요, 춤추기에는. 그래서 어, 춤, 춤추기에 너무 좋다 하다고 하고 있었는데 두 시 반이 넘어서부터는 어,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. 삼백 명이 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한 기대로는 봤을 때 이백오십 명만 오지 왜 삼백 명이 넘게 왔지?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주최 측에서는 삼백 명이 계속 꾸준히 온다면, 어, 이만 원짜리 파티를 여는 것도, 어, 괜찮은 아이디어였구나가 이제 성사가 되는 것 같았어요. 어, 잡다한 선물을 준비하지 않고 깔끔하게 이만 원짜리 봉투를 담아서 이 현금 선물을 했고요. 내빈 소개를 할 때 인사를 하는 것도, 어, 클럽 회장님만 인사를 했어요. 그것도 정말 간결하고 깔끔하고, 어, 회장님의 품이 더, 더 올라가는 것 같았어요. 내 회원들 싹 데리고 와서 같이 인사를 하는 것은 어디 클럽은 인원이 많고 인원을 자랑하고 어느 클럽은 인원을 좀 조금 데려왔기 때문에 조금 위축이 되는, 어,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인사였었는데 회장님들만 인사를 시키니까 그 너무 괜찮아 보였습니다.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.
댄스 파티가 너무 복잡한 게 요즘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춤추기가 힘들어. 난 배워서 실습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실습을 할 수가 없어. 좀 복잡해도 만 원짜리 가서 즐거운 사람 가고, 어, 나는 조금 덜 복잡한 이만 원짜리 클럽을 오겠다. 뭐 뷔페 음식도 있고 또 내빈 소개도 간결하고 선물도 심플하고, 어, 춤만 좋으면 돼. 이런 사람들은 이만 원짜리를 선택하고, 어, 이렇게 좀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, 어, 그런 첫 시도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만 원 받아가지고 돈이 남지는 않거든요. 선물도 많이 준비하기 때문에. 어, 그런데 이 클럽 회장님들은 굉장한, 어, 부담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누군가 그렇게 봉사를 해주시기 때문에 참 고마운 일입니다. 어, 이만 원짜리 파티를 가서 들었던 생각을 한번 얘기해 봤어요. 아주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, 객관적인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행복한 일요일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